차 없으면 걸어가야지 뭐 오야합니까? 손님들하고 주문은 약속은 돼가 있고 주문 받으면 오늘 틀림없이 붙여야 내일 받는데 그래 놨기 때문에 걸어, 걸어서 이고 갈래요 나.
하루 여섯 번 다니는 마을버스도 이미 지나갔고 성격 급한 엄마, 한 시간은 좋게 넘는 거리를 걷고 또 걸어가기 시작. 그 시각 엄마의 발걸음이 분주해졌다. 바로 주문이 들어왔기 때문인데 이렇게 주문을 받을 때마다 명희 씨는 최고의 효소를 만들기 위해 고민하며 연구해온 그동안의 시간을 떠올리게 된다.
처음에는 실패도 해보고 막 이랬는데 일 년 걸러갖고 일 년 숙성시키는 게 제일 그래도 낫더라고요.
노력을 알고 찾아주니 포장에 정성을 더 기울이게 된다. 한편
조심해요, 아빠.
어.
알콩달콩 수다를 너무 떤 건지 개복숭아가 자취를 감춰버린 건지 결과가 시원찮다.
별로 없네요.
어, 흔히 있는 일인 걸 뭐.
응.
집념의 부녀, 한 번만 더 도전해 보기로 하는데
아빠, 나 여기 내가 따고 있을 테니까 그 아빠는 더 많을 만한 데 찾아가지고 그래갖고 불러요.
어, 어. 그 조심해서 올라가야 돼. 그래. 음, 조심해서 올라가.
응.
그 위에 올라서 가지고 가지를 잡으면 쉽게 딸 수 있어. 나 아빠 요쪽 옆에 갔다 올게.
네.
어.
아빠의 당부를 발판 삼아 열심히 따는 진경 씨. 정말 아빠 말대로 가지를 잡고 하나하나 따니 갑자기 속도가 붙는다. 재미 또한 붙어버린 작업. 풍성한 수확을 상상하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열심히 따다 보니 아이고, 또 기다리고 있을 엄마 생각을 깜빡했다. 한편 포장 다 해놓고 기다리던 엄마. 택배를 배달할 진경 씨가 함흥차사라 안절부절하지 못하고 있다. 엄마 명희 씨의 유일한 약점이 바로 운전을 할 줄 모른다는 것인데 라벨이 이어서 이런 일이 또 생겨버렸다.
아유, 전화하면 또 받기나 하나.
제발 집 근처라는 대답이 들려줬으면 좋으련만. 대답이 없다.
안 받아요. 안 받으면 내가 붙이러 가는 거지.
그날 일은 무조건 그날 끝내야 하는 엄마. 연락 두절된 부녀 대신 몸소 걸어가기로 결정. 만만찮은 여정이 될 터인데
차 없으면 걸어가야지 뭐 오야합니까? 손님들하고 주문은 약속은 돼가 있고 주문 받으면 오늘 틀림없이 붙여야 내일 받는데 그래 놨기 때문에 걸어, 걸어서 이고 갈래요 나.
하루 여섯 번 다니는 마을버스도 이미 지나갔고 성격 급한 엄마, 한 시간은 좋게 넘는 거리를 걷고 또 걸어가기 시작한다. 한편 엄마 속도 모르고 느긋한 부녀.
그냥 갈까요?
조금만.
더 못 찾겠다.
이제야 하산하기로 결정.
그거 얼마나 되나?
아, 진짜 얼마 안 돼요.
어,
엄마한테 욕억스러워도 먹겠다.
아, 좀 걱정이 되긴 한다.
하고
결과가 신통찮아 일 열심히 하고도 엄마에게 혼날 걱정을 하게 되는데 더 마음 졸이는 상황 발생.
나무 꼭대기 올라가 있을지 전화가 왔던데 혹시 엄마 전화 아닌가 모르겠다.
엄마한테 전화.
어, 맞네. 어, 큰일 났다.
돌복숭도 많이 못했는데.
그러게. 그래서 전화 왔냐?
응.
이거 정말 큰일 났다 싶다. 느긋한 성격이 화를 부른 셈. 화기애애하던 부녀의 데이트 현장 순식간에 먹구름이 끼어버렸다. 그 시각 걷고 걸어 드디어 읍내에 도착한 엄마.
예. 나 집 저거 와, 이거 봐. 택배 왔어.
무거운데 왜 직접 가져오셨어요?
아니 우리 딸내미하고 우리 아저씨하고 복숭 따러 가서 전화도 안 받고 나 걸어왔어 여기까지.
커피 한 잔 드세요.
예.
가족에게도 하기 힘든 하소연을 남에게 이렇게 할 줄 몰랐다.
근데 우리
무려 두 박스나 들고 오느라 기력도 남아있지 않다.
예. 수고해요. 예.
급한 성격에 잠시 앉을 사이도 없이 그 먼 길을 다시 되돌아가는 명희 씨. 이 떼약볕을 무작정 걸어갈 생각을 하니 속에서 뭔가가 부글부글 끓어오른다. 집에 도착하면 부녀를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다. 엄마가 걷고 또 걷고 있을 그 시각 부랴부랴 도착한 부녀, 홍보 전략 회의 중이다.
이게 전송, 나중에 완성되거든 내게도 전송 좀 해줘.
나름 쫄병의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고 있는 셈.
유명해도 아니고 이게 그 그거거든요.
아,
그 제품 상세 페이지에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요거는 이제 블로그에 앞으로 한 편씩 올라갈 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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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래갖고 어, 그 제일 많이 묻는 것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그 판매할 때
이럴 때도 딸의 재능은 요긴하게 쓰인다.
음, 음, 묻는 거, 어, 어, 어,
사람들이 뭐 예, 예, 제일 많이 묻는 거, 뭐 어떻게 먹어야 되냐, 뭐 얼마나 먹어야 되냐, 이걸로 뭐 다이어트 다 가능하냐, 뭐 그런 것들, 그 질문 제일 많이, 제일 많이 받은 거를 이렇게 그, 그거부터 이렇게 순서대로 만든 거거든요.
어, 어, 음, 잘했네, 잘했네. 음, 음,
그때?
엄마,
어, 어,
엄마, 왜 이제 왔어?
돌복숭 따오느라고 그랬지.
아 전화는 왜 안 받고? 아니 두 사람 다 전화는 왜 안 받아?
아니, 아니, 돌복숭 따느라고 돌복숭 나무에 꼭대기 있어 나노이. 그걸 받을 수가 없잖아.
아무리 꼭대기 있어도 아무리 아무리 꼭대기 니는 밑에 있을 거 아니야.
아, 어떻게 잘못하면 떨어지는데.
니는 전화를 왜 안 받는데?
야,
전화를 안 받고 물건을 언제 붙이고 뭘 하는데 내가 꼭 갔다 와야 되냐 거기를?
웹툰.
돌복숭이라고 요만치 다 왔더라마는.
내가 그래 할게.
니 전화기 갖다 내삐려.
아이고, 시끄러워, 그만. 그럼 뭐 그래, 그거.
전화기를 말로 갖고 댕겨.
아유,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대치야, 다 대치야.
아이, 그, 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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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때치워.
그만하고 치야. 똑같아, 똑같아.
아이, 아이, 저 잘해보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왜 그 애 자꾸 그래, 그거.
아나 딸이나 아바이나. 대치야, 다 대치야.
아이고, 시끄러워, 그만.
다 대치야 하지 말고. 아니 원래 나도 언니는.
아, 그 참내, 그, 아, 그 기다렸다가 내가 택배 배달하면 되는데, 그.
엄마가 그 먼 거리를 다녀왔을 생각에 죄송하지만 서운한 점도 있다.
엄마 그 아무리 화났다지만 말은 말 좀 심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때려치우라는 둥 그런 말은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자꾸 반복되는 이 상황, 엄마 명희 씨는 강한 떼약볕에 왔다 갔다 한 그 고생보다도 딸이 가르침과 조언을 한 귀로 듣고 흘리는 것만 같아서 그게 더 속상하다. 여전히 햇살 뜨거운 다음날 아침. 바로바로 풀리는 성격의 소유자라지만 같은 일로 다툼이 반복되니 풀기가 쉽지 않다. 그럴 때 찾는 곳이 있으니
성님, 커피 한 잔 줘.
어! 와요 와! 뭐?
아이고, 똥 터져.
뭐, 뭐, 뭐?
대장 엄마보다 더 화통한 옆집 형님과 떠는 수다. 명희 씨가 즐기는 유일한 휴식이다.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맛있게 드세요.
아니, 커피를 무슨 커피를 그렇게 먹노? 하루에 아홉 잔 깼대.
집에 살아봐라. 그래 안 되는가.
와, 그래 또 오늘 또 뭐 얼굴도 그렇지 뭐 인상이 안 좋노? 와, 또 머리 이리 썼나?
이 영감하고 딸내미하고 돌복성 따로 가서 전화도 안 받고 특별은 붙여야 되고 오지도 안 하고 그래 내가 고령까지 내가 갔다 그러는 거 아니야.
아이고. 아,
이고 지고 들고 그래가 시끄러워서 못 들었대요.
그래, 박, 하여간 박 사장님은 하여간 딸내미 안 보내고 또 박 사장 보냈어?
둘이 다 안 왔어.
어허, 참네.
둘이 다 안 와가 내가 붙이고 왔어.
아이고, 참말로 참. 많이 따왔어?
이만큼 오 킬로그램. 예.
아우, 독성 따다가 보면 막 정신이 팔리고
정신이 팔리면 못, 못 받았겠지요.
아휴,
위에 천장 쳐다봐야지, 땅 쳐다봐야지. 딸내미도 그것도 지인다 지게. 진짜 와 그래 딸내미를 일로 많이 시키노.
지긴 뭘 지겨.
그래도 박진경이 참 착하다. 착하지 그만.
옆집 형님의 얘기를 듣다 보니 그저 엄마 좋다고 옆에 내려와
앉아.
좋다니까.
뭐 하나라도 배우려고 노력하는 딸을 너무 몰아붙였나 싶어 마음이 약해지려고 한다.
그래도 결혼식 그 뭐라카노 그
이번에도 먼저 나서서 화해를 요청해야 하는 것일까?
옥수수 옷에 꽃피더만.
한편
뭐지, 이거를 그 우리 시설 거기 벽면에다가 그 요거를 쓸라 하거든요. 뭐 진작부터 내가 해준다 해준다 하면서 웃겼었는데 그 이거라도 해줘가지고 엄마 화 좀 풀어지게 하려고 그래갖고 할락하지.
어, 그 좋은 생각이다, 그래.
효소가 정성스럽게 보관되고 포장되는 공간에 간판 그림을 그려 선물하기로 했다. 미적 감각과 창의력이 뛰어난 아버지와 그 피를 그대로 물려받은 진경 씨. 여기서도 그 실력을 십 분 발휘할 때 합동작전이 시작됐다.
어, 아빠가 저 멀리 가서 한번 더 볼까? 음.
한눈에 띄어야 하는 법. 오랜만에 매 눈을 발휘하는 아빠.
뚜껑하고 단지 사이의 간격은 딱 좋아. 우측에 볼록한 부분을 조금만 더 강조하면은 더 손볼 게 없어.
최대 발명품이라 불리는 전화기가 있으니 이 얼마나 편하던가. 진경 씨 묵묵히 그림을 그려가다 보니 엄마의 잔소리는 자신의 꿈에 날개를 달아주기 위한 질책이었다는 것도 느끼게 됐다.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엄마를 위한 선물. 한평생 고생만 한 아내를 위해 귀농 첫 선물로 직접 지어준 나름 의미가 있는 공간인데 진작 더 예쁘게 꾸며질 걸 그랬다.
엄마 한번 불러봐라.
엄마는 어떤 반응일까?
왜?
아, 그 잠깐만 있어봐. 짜잔!
상상하지 못한 선물을 받았다.
어때?
잘했다. 너 이거 몇 년 걸렸냐?
응?
몇 년 걸렸냐?
삼 년 걸렸나?
삼 년?
응.
어이구.
늦게 해줘서 미안해요. 이제 멀리서 봐도 그, 어, 어, 잘 보인다.
멀리 봐도 편하겠다.
단지가 제일 눈에 들어올 것 같아. <laughs>
해달라 그러는 지가 한 삼 년 됐을 거예요. 그런데도 안 하고 있더니는 어제 내가 성질나서 그렇게 뛴 저 아빠하고 둘이 고생을 했구만 그래요. 한다고. 잘 해놨네. <laughs>
엄마의 웃음에서 안아주는 따뜻한 손길에서 스르르 풀리는 마음. 이게 바로 가족이다. 평온한 일상이 계속되던 어느 날 경쾌하게 울리는 전화벨 소리. 진경 씨의 천사는 과연 누굴까?
여보세요?
응, 전화, 응, 보세요?
응. 응. 진짜로 오는 거야?
응,
그럼 언제쯤 오는 거야?
내일.
내일? 내일.
어, 무슨 전화예요?
아, 남자친구가 그 온다고. 엄마! 엄마!
바빠서 도통 만나지 못했던 남자친구가 당장 내일 온다는 소식.
응.
응. 그 혹시 장애 갈 일 없어요?
응? 없는데.
진짜 없어요.
응.
잘 생각해봐요. 있을 기라 아마 틀림없이 있을 거라.
어. 없어.
응, 가, 가자.
왜? 니 장에 가려고?
장에 가자. 응. 그 내일 오빠 오는데, 음, 남들은 사위라면 씨암탉도 잡아주고 한다 하는데 <laughs> 오빠 맛있는.
응. 예비 사위다. 사위가 아니고.
아니, 아, 아무튼 예비 사위도 사위는 사위지.
아니, 고군 오거든 닭이라도 한 마리 사가지고 뭐 볶아주든지 백숙을 해주든지. 아, 그러고 당신 그 저, 저, 저 뭐야, 고군 오거든 일 좀 그만 좀 부려먹어. 편하게 쉬다 가야 되지. 오면은 그냥 일만 시켜가지고.
아니, 우리 집 오면 다 일해야 돼. 일할 게 많은데 뭐 일해야지 어떡해. 내가 맛있는 거 해주고 저들은 일하고 그래야지.
아니, 그래도 그렇지.
그럼 어떡해. 어쩔 수 없잖아. <laughs> 일해야 돼.
음.
사실 딸 진경 씨는 십 년 전부터 만나오던 남자친구가 있다. 그건 진작부터 알고 있었고 왕래도 있었지만 일이 바빠진 요즘 통 만날 시간이 없었는데 그런 예비사위가 오랜만에 온다니 엄마 명희 씨도 덩달아 설레고 집에 오는 귀한 손님이니 맛있게 한상 차려주려고 하는 것이다.
오늘 그래 좋나?
응, 좋지 당연히.
뭐 그래 좋은데?
그 남자친구가 오는데 당연히 기분 좋지.
아이고 좋겠다. 남자친구 오니까 좋아가지고 신났다. 시장도 오고.
아, 엄마는 안 좋아요?
뭐 그래 좋노?
좋지 당연히. 남자친구가 오는데.
발걸음 점점 빨라지는 딸 때문에 엄마 발걸음도 덩달아 빨라진다. 오순도순 장터로 들어서는 모녀.
이거
엄마 오빠는 칼치 좋아하는데.
갈치?
응.
갈치 주세요.
요건 네 마리 만 오천 원, 네 마리 저 파란 거 저거는 이만 원.
큰 거. 몇 마리인데요?
요거는 두
좋은 거 좋은 좋은 거.
그거 주세요.
이만 원짜리 드릴까?
예, 예.
오빠 오니까 좋은 거야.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갈치를 가장 먼저 산 진경 씨.
안녕히 계세요.
가세요. 다 차가.
다음 코스는?
우리 호박이나 하나 사가 가자.
어, 엄마 닭 사야지. 아빠가 닭 사라 했잖아.
사가 갈래?
응.
사가 가자, 그러면.
예비 사는데 닭을 예비하지.
아, 그러면 여기 사네. 아, 한 마리 주세요.
뭐 어떤다
이거 주세요.
어떻게 해드릴까요?
그냥 잘라주세요.
엄마는 하나도 안 줬나?
안 모르겠다.
모르긴 몰라 몰라.
오늘 딸 입에서 오빠라는 단어가 수백 번은 나온 것 같다. 요즘 들어 가장 환한 표정의 딸을 보니 엄마 명희 씨 질투가 날 지경.
지 남자친구 온다고 좋아가 듣다가 저하니까 얄미워. <laughs> 이제 듣다 가자고만.
아유 그거.
모녀 겸사겸사 오랜만에 즐거운 데이트를 했다.
다음 날. 오늘따라 햇볕이 유난히 더 뜨거운데?
엄마 이래 땡, 땡빛이 쩌는데 꼭 약을 이런 날에 쳐야 되나?
지금 쳐야 된다. 어제 비 와갖고 지금 안 치면 안 돼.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면 해충이 빨리 번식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 꼼꼼하게 약을 쳐놓지 않으면 안 된다.
지금 쳐야 돼. 아빠 보고 같이 가서 해. 그럼 다 안 돼.
그래서 예비사위 오는 날도 쉴 수는 없다.
지금 쳐야 돼. 아주 연하게 타야 될기라.
약 타는 건 아빠의 역할. 그런데 색깔이 좀 독특하다.
친환경 농약 내가 만들었는 거.
본격적으로 일을 시작하려는 순간
어, 오빠다. 여보세요? 응. 아, 그래?
약 치러 나올 땐 돌덩이 얹은 것처럼 무겁던 발이 사뿐사뿐 가볍다. 황당한 엄마.
저래 좋다고 간다. 저 뜨거운데.
어디쯤이야? 아, 어, 안 보이는데 아직?
드디어 만난 진경 씨와 남자친구.
뭘 이렇게 또 사왔어?
오랜만에 잡은 손 좋기만 하고
잘 지냈어?
응, 잘 지냈어.
응.
무려 십 년을 사귄 커플이니만큼 맞이하는 사람도 인사하는 사람도 익숙하다. 그런데
약 좀 치려고.
예. 그, 그, 그 빨리 그 들여다 놓고 와야겠는데.
아, 뭐, 뭐, 오자마자 일을 시켜요.
좀 쳐. 같이 좀 쳐. 아니 쳐. 내 옷 챙겨줄게. 아,
안
예, 예.
들어가.
돼.
옷 챙겨줄게. 옷 챙겨 입고 아버지하고 같이 약 좀 쳐.
엄마의 카리스마가 발휘되는 순간 딸은 매번 겪고도 속상하다.
다른 맞게 왔구만. 잠깐만 있어. 물 좀 먹어. 내 옷 좀 챙겨올게. 네. 전에 옷 입고.
진경 씨가 남자친구 만날 때만큼 이번에는 엄마 발걸음이 가볍다. 왠지 이 물 한 컵 마신 이후 상당한 고전이 예상되는데? 작업복까지 주시니 각오 단단히 해야 할 지경.
아, 왜 오자마자.
오자마자 왜 안 오고 그래. 일이 그래 됐는데. 자네가 깜짝
투정 부려봐야 소용없다.
저기 세우고. 사람 옷 갈아입고 나왔네. 됐다.
아,
됐잖아.
가시죠.
너무한다, 진짜.
그래. 나 놓고 놀자. 그러냐.
농사에 필요한 약을 만들고 치는 데는 선수인 아빠. 이미 일을 시작했다. 그런 모습을 보고 있자니 예비사위 된 도리로 가만히 있을 수 없는데. 이 삐죽 나온 여자친구 달래줄 여유도 없이 일을 시작하는 명수 씨. 이 예비사위라는 자리 밉보이면 큰일이니 일단 뛰고 본다.
엄마 정말 너무한 것 같아. 오자마자 일을.
땀으로 범벅이 된 남자친구의 옷을 보니 데이트는커녕 약치다가 하루 다 가겠다. 하지만
일상이죠, 뭐. 일상.
유한 성격의 예비사위 명수 씨는 이곳 분위기에 적응이 된 듯하다. 한편
줄 그거 이쪽으로 좀 당겨. 어.
아들이든 딸이든 이 집에 오면 일을 거들어야 한다는 엄마의 철학. 예비사위도 예외는 아닌데 고맙게도 충실히 따라주고 있다.
잘해요. 우리가 하는 대로 따라와요. 뭐 하는 거 보면은 뭐 이래 할라 그러고 우리 집 오면은 우리가 또 뭘 하면은 같이 막 풀도 뽑으면은 또 같이 막 뽑고 잘해요, 엄마.
이 집 대장에게 점수를 따려면 외로워도 슬퍼도 절대 잃지 않아야 하는 것 바로 미소다.
자네는 어떻게 그렇게 딱 맞춰서 왔대야? 약 치려고 준비하는데 딱 맞춰서 와갖고 그냥 <laughs> 안 왔으면 안 해도 될 낀데 와갖고 고생했지. 오늘 좀 맛있는 거 해줄게.
미안함과 고마움을 이런 식으로 전하는 것, 엄마의 표현 방식이다. 늦은 오후, 드디어 둘만의 꿀맛 같은 데이트 시간이 주어졌는데
오빠, 힘들었지?
어? 아니.
어, 내가 읍내 나가가지고 맛있는 빙수 사줄게.
응, 괜찮아.
그 좋아하는 오토바이도 버려두고 오빠 손잡고 걷는 시골길은 꽃길 같다. 십 년 전 얼굴도 모른 채 서로의 그림에 이끌렸던 두 사람. 같은 생각과 취향에 서로를 운명이라 직감한 이들은 그 후 이 긴 세월을 서로 의지하면서 잘 만나오고 있다.